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 속에서도 깨끗한 연꽃처럼.
안녕하세요. 이점이유입니다. 비로암에서 차로 몇 분 걸리지 않는 거리에 극락암이 있습니다. 극락암은 고려 충혜왕 오 년 천삼백사십사 년에 창건되었다고 전해지며 창건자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극락암은 사계절의 풍광이 아름답습니다. 봄의 극락영지 벚나무, 여름의 영월루 바람과 달빛, 가을의 삼소굴 감나무, 겨울 단하각 대숲과 솔숲이 극락암 사경이라고 합니다. 영축산이 독수리알을 품은 듯한 국내 최고의 명당터에 자리 잡고 있으며 한강 이남 최고의 참선수행 극락선원이 있는 곳입니다. 극락암에는 수세전을 비롯해 선방인 호국선원과 영월루, 연수당, 독성각, 조사당 등이 있습니다. 통도사에 따르면 극락암 수세전은 인간 수명과 길흉화복을 관장한다는 도교의 칠성신앙이 불교화한 형태로 조선말 고종황실의 명복이나 황족의 무병장수를 기원할 목적으로 양산군수가 왕명을 받들어 세운 것이라 합니다. 극락암 수세전은 경남문화재 자료 제육백구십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칠성각으로 지어졌으며 칠성탱화를 모신 전각입니다. 칠성탱화란 북두칠성을 불교의 호법선신으로 수용하고 이를 의인화하여 묘사한 불화를 말합니다. 극락암 칠성탱은 모두 아홉 폭이 한 조를 이룬 불화입니다. 이 탱화는 화면 주요 부분에 금박을 사용함으로써 화면의 색조를 더욱 화려하게 부각시키고 있으며 필선도 세련되고 간결하여 도상들의 윤곽이 뚜렷합니다. 도상이란 종교나 신화적 주제를 표현한 미술작품에 나타난 인물이나 형상을 말합니다.
극락암은 서방극락정토를 관장하시는 아미타불 부처님을 모신 곳이며 주요 전각은 무량수각입니다. 극락암 현판에 가려져 있어서 못 보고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무량수각의 무량수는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수명인 극락을 의미합니다. 극락암은 여기 극락에는 길이 없는데 어떻게 왔는가? 사바세계를 무대로 멋지게 살아라 라는 법어로 유명한 원광 경봉선사가 주석하신 곳입니다. 또한 극락 호국선원에는 눈푸른 수행승들이 매년 참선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세전은 수명장수, 단하각은 학업성취 기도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극락암 삼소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삼소굴은 경봉스님께서 오십 년간 주석하시다 열반하신 곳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삼소굴 이야기는 저에게는 좀 어려운 주제인 듯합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할지 좀 걱정입니다만 흘러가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중생이 인생을 살아갈 때 만나는 가장 큰 문제는 인생의 사 대 의혹이라고 합니다. 첫째는 나는 어디서 왔는가? 둘째는 나는 어디로 가는가? 셋째, 그럼 언제 가는가? 넷째, 나는 누구인가? 입니다. 통도사 극락암 삼소굴에서 수행한 경봉은 내가 나를 모르니 이 몸을 끌고 다니는 주인공이 누구인가? 뚜렷이 밝고 지극히 신령한 이 마음의 자리가 어디에 있다가 부모의 태중으로 들어간 것인가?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죽는 날은 언제인가의 네 가지 화두를 걸고 엄청난 고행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 몸을 끌고 다니는 참된 주인님만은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다고 굳은 결심을 했습니다. 번민을 거듭하던 그는 어느 날 한 세상에 태어나지 않은 셈치고 참된 주인공을 찾을 때까지 목숨을 걸고 정진에 정진을 거듭해 보리라. 그리하다가 죽으면 또한 어떠하리 라는 서원을 세웠습니다. 서원은 자기 마음속에 맹세하여 소원을 세움을 말합니다. 정진을 거듭하던 어느 날 마침내 화두가 뚜렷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매일여, 자나깨나 똑같다는 말입니다. 오매불망이라고 들어보셨죠? 자나깨나 잊지 못한다는 뜻이죠. 그것과 한자가 똑같습니다. 오매, 자나깨나. 이미 그에게는 밤낮의 구분이 사라졌습니다. 닷새쯤 흘렀을까? 갑자기 벽이 무너진 듯 시야가 넓게 트이더니 드디어 일원상이 오롯이 나타났다. 일원상이란 불교 선원에서 중생이 본디부터 갖추고 있는 깨달음의 모습을 상징하기 위하여 그리는 둥근 꼴의 궁극적인 진리를 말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겨울의 일입니다. 자타와 주객관이 모두 무너진 경계가 하나의 둥근 원으로 표출된 것입니다. 불이의 경지를 맛본 경봉은 한수의 게송을 읊습니다. 천지를 입으로 삼키니 높은 근기이고 돌토끼는 학을 타고 진흙거북을 쫓아가는구나. 꽃숲에는 새가 자고 강산은 고요한데 칡덩굴 속의 달과 솔바람은 누가 즐기는가. 처음엔 매우 높은 경지를 맛본 듯 기뻐하였지만 여전히 의심이 들어 다시 좌정해 삼매에 빠졌고 그리하여 다시금 계안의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 지은 게송입니다. 내가 온갖 삼라만상 속에서 나를 찾았는데 눈앞에 바로 주인공이 나타났네. 허허, 이제 만나 의혹 없으니 우담바라 꽃빛이 온 누리에 흐르네.
삼소굴 주련에 적혀있는 글귀입니다. 이 뜻은 행복을 상징하는 파랑새를 찾아 여러 곳을 돌아다녔지만 결국 파랑새는 내 마음속에 있었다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여기서 허허는 자신이 그동안 한 행동이 헛수고였음을 깨닫고 허탈하게 웃는 것입니다. 허허, 이제 만나 의혹 없으니 우담바라 꽃빛이 온 누리에 흐르네. 우담바라는 여래나 전륜성왕이 나타날 때만 핀다는 상상의 꽃입니다. 삼천 년 만에 한 번 꽃이 피는 신령스러운 꽃이기 때문에 매우 드물고 희귀하다는 비유 또는 구원을 뜻합니다. 요약하면 참 나를 찾기 위해 이것저것 다 찾아보았지만 바로 내 마음속에 있었다. 참 나가 무엇인지 깨달으니 모든 의혹이 풀리고 진리를 환히 알게 되었다. 경봉은 치열한 고행으로 인생의 사 대 의혹을 풀어 마침내 조사선위를 체득하였습니다. 조사선위란 조사들이 이룩한 선사상을 뜻합니다. 수행했던 장소가 바로 삼소굴입니다. 봄이면 한 그루 벚나무가 극락영지를 장식하고 여름이면 연꽃으로 장엄하고 가을이면 단풍 물든 영축산이 잠기고 겨울이면 맑은 하늘 구름이 노닐다 간다. 극락암을 들어서자마자 입구에 있는 연못인 극락영지와 극락영지를 가로지르는 무지개 다리인 홍교가 통도 팔경 중 하나임을 말한 글귀입니다. 구화스님이 극락영지에 대해 지은 시 한 수 읊어드리겠습니다. 지팡이 짚고 몇 걸음 배회하다 우뚝 서니 연못 속에 은근히 산그림자 비치네. 둥근 연꽃잎은 금빛 이슬 머금었고 연주하는 법음소리 푸른 봄에 흩어지네.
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 속에서도 깨끗한 연꽃처럼 담대하게 마음의 길을 따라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서 눈을 감고 마음의 소리를 들어 빛을 따라 너의 길을 걸어가. 어둠이 와도 두려움 없이 태풍 속에서도 꿋꿋하게 너의 길을 찾고 너의 꿈을 따라 진흙 속에서도 피어나는 연꽃처럼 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 속에서도 깨끗한 연꽃처럼 담대하게 마음의 길을 따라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서 눈을 감고 마음의 소리를 들어 빛을 따라 너의 길을 걸어가. 어둠이 와도 두려움 없이 태풍 속에서도 꿋꿋하게 너의 길을 찾고 너의 꿈을 따라 진흙 속에서도 피어나는 연꽃처럼 소리에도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 속에서도 속에서도 깨끗한 연꽃처럼 꽃처럼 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 속에서도 깨끗한 깨끗한 연꽃처럼 담대하게 마음의 길을 따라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서 눈을 감고 너의 길을 걸어가.